The Box.
The Box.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모두
강영하신지요.
오늘 해볼 것은 바로 공포게임 중에도 아주 무섭다는 The Box. You can interact with objects in the world, such as the box, TV, door, act, act. Okay. New game.
어?
코난
코난 쇼 아니야 이거?
누구세요?
Honey, would you mind getting the door for me?
어?
어휴, 진짜 꿀이 여기 있었네.
허니?
여보!
여보 머리 괜찮은 거야? 본드걸인가?
야, 불 왜 켜놨어 인덕션을.
야야야야야! 집 좋다?
혹시 뭐 봉이 왜 이렇게 높냐 저거는?
야, 이거 봉춤 추는 거 아니야? 다이어트 하려고?
저 딱 코어 운동에 딱 기가 막히죠?
화장실 너무 어두운데?
오, 야, 전구가 없네. 누가 싸놓은 거 아니에요? 흰색.
여보! 아이 무서워.
갇혔어?
에이 여보.
에이, 장난치지 마.
에이 장난치.
나 겁 많은 거 알잖아.
오!
어? 어, 박스가 앞에 있네.
Hello? Hello? This isn't mine.
야, 목에 얼굴에만 선크림 안 발랐다.
아니
There's no label.
도어스텝.
위에는 칸초네.
Well, let's see what we got.
일단은 뭐 잘 가져가게 들어가겠다. I got.
여보 택배 왔어. 뭐야 뚫려있는데? 택배가 아니라 이거는 판넬인데? 판땡인데 그냥?
판때기네.
What is that? What's inside? Put it on the couch and open it.
안에 뭐가 있니? 열어보렴.
여보가 열어봐.
Let's just take a peek.
되게 와이프분이 오줌이 마려운 것 같아요. 뭔가 몸을 베베 꼬면서. 예.
아, 저거는 똥이야.
아 그래?
어.
아래 빼었어? 어 뭐야?
야!
내려놓으니까
What the fuck is this?
What the fuck is this?
어 뭐야, 늘어났어? 원래 소파가 니은자 가보네.
Honey, come look at this.
허니 이거 좀 봐.
Okay, that's really weird. I don't see a bottom. What if you drop something inside the box?
뭐를 좀 넣어보라네요. Here we go. 아, 넣는 모션. 짜!
Holy shit, there's no bottom to it.
Grab the phone and shine the light inside.
저 그럼 저거 빛 뭐 라이트 머시갱이 하지 않았어요?
누가 시켰어? 휴대폰. 에, 휴대폰 불빛을 비춰보라는 것 같은데?
휴대폰이 어딨어?
야야 잠깐만, 이거 샤워하러 못 들어가는데요? 공사 잘못했잖아.
아니, 문을 닫고 해야 되는데 문을 닫을 그 틈조차 주지 않네. 안에 들어가서.
<laughs>
돌핑구는 절대 안 되지.
제가 조종하고 있긴 합니다.
예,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예, 그렇네.
저건 피아노가
편 휴대폰.
라이터 캐킴.
미스터 카빈?
좀
야, 이거 어떻게 치냐 이거?
잘 사나 보네. 이게 그 접이식인가 보네.
아, 나도 누워서 치는 줄?
그 격렬하게 치면 다시 접힐 거 아니야. 쾅쾅쾅쾅 치면은.
허벅지로 버텨야지. 여기 게임방인가 보네. 야, 이거 신혼집 좋다.
결정? 이 집으로?
아니 아직 상자가 이상한 게 왔어.
와이프부터 있어야지 결혼을 이 사람아.
아니, 심상치 않은 브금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겁 안 먹어요 저희는. 뭐야? 정신이 빨려 들어간 거 아니야?
어이구야!
Oh my god! Is that a hand? What the fuck?
머리인데?
어? 오!
At us.
우리를 보고 있대.
얘가 방금 중얼거린 거 아니야? 막 에르메스, 구찌, 샤넬 이러던데?
명품 밝히네.
아니 명탐정 범인이 여기 왜 있어요? 코난 범인이. 뭐 거기서 계속 똥만 참고 있지 말고 화장실을 갔다 와서 같이 찾으면 안 될까?
아, 문을 못 닫으니까 부끄러운 거야, 신혼이라서 아직.
아, 불도 안 켜지니까. 아니 인덕션이라도 끄든가 좀 여보. 어?
바로
이제 뭐 하래?
일단은 nice meet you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 사람이랑?
예.
인사 안 받아주던데?
바로 도주?
혹시 이거
와, 와이프만 두고? 뭔지 정체도 모를 무언가와 함께 와이프만 두고?
못 들으니까.
What the fuck was that?
야, 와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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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프.
여보! 잠깐만. 불륜남 아니야?
어? 근데 불륜남이 왜 배달을 와? 목만. 손공 왜 목만 오셨어?
여보 이거 무슨 소리야?
응, 네가 알아봐. 응, 안 알려줘? 응, 네가 혼자 진행해?
어이씨, 개소름 돋네 쟤.
근데 머리가 박스 안으로 말려 들어가네. 살짝 그 메이플 도적 교관.
어?
어?
What is this?
근데 뭐 때문에 깨진 걸까?
잠깐만.
왜?
사람이 없다. 휴대폰만 동동 떠다니는데? 동동주인가? 크크. 휴대폰 언제까지 들고 계세요?
그 빛을 비춰. 어때? 저기 상호작용 한번. 어, 뭐야? 왜 손이 왜 티났어?
I have to get help. Okay, don't take your eyes off of it.
손이 뭐 식갱이 됐다네? 왜 떨어?
왜 이렇게 떠냐?
아, 매달려 있네 공중에.
아, 그러니까 얘도 이제 떨어지면 죽는 거지.
그 손 그냥 지그시 지밟으면은 바로 그 복수의 완성.
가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도망갈 법도 하고는 신고할 법도 한데.
그러니까 이거 불륜 맞다니까? 최대한 안 들키려고 어떻게든 태어난 척 하는 거지. 그래, 아내 행동도 수상하잖아.
그래, 계속 지켜보고 있잖아.
그래, 뭐 수상 스키 탈 것도 아니면서.
또 도망가네 이거.
어, 진짜 도망가는데 이번에는? 어?
야, 갑자기 유로택시가?
아, 나 무면허인데?
유로트럭이구나.
나 면허 없는데 괜찮냐?
아, 게임이잖아. 전화가 왔는데 전화를 안 받아주나?
David, come home now.
여보세요?
From the box. It's gone.
박스가 없어졌대.
I don't know if...
Hello? What do you mean it got out? I'm on my way back.
옆에 타 있는 거 아니야?
Try to find someplace safe.
안전한 곳 있으라는데?
아니 근데 왜 혼자 도망을 간 거야? 이 남편은?
얼마나 나가 있었던 거야? 왜 이렇게 어두워졌어? 휴대폰은 계속 돌고 있네? 휴대폰 중독인데 이 정도면?
출근을 하고 온 거야 이러면은? 왜 나간 거지? 와이프만 두고 갑자기?
누구에게 도움을 청하러 갔던 걸까나요?
여기 내 집이야?
야, 이게 밤 되니까 분위기가 달라지네. 인테리어 기깔난데?
오, 피자국인가?
아, 나 이제 못하겠는데요? 바꿉시다.
화이팅.
어이구야!
어? 여기도 피네?
후레쉬.
야, 이거 왜 이건 어느 무슨 방이지? 무슨 용도의 방일까요?
그러게 가스? 보일러실은 아닌 것 같은데?
보일러실인가?
스파 하는 곳인가? 아니, 욕실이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여기 하나, 화장실이 3개입니다.
왜? 어이!
아! <laughs> 개무섭다, 이씨. <laughs> 여기서 먼저 보자.
아, 밖에서 보자, 밖에서 보자. 일단 박스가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안에? 그럼 밖에도 왜 피가 묻어 있을까요?
야, 여기도 깨져있네?
그러니까 와이프를 왜 두고 오냐고. 여기 근데 왜 길이 막혔는데 길이 있는 걸까요?
아, 공사 이거 대충 했네.
그거네. 해리포터 그 6-3 정류장?
어, 뭐야? 의자가 꽂혀있어.
집에 의자가 있었나?
예. 그 경찰이랑 같이 오면 안 될까요?
그 경찰에 신고하기 이런 버튼이 왜 없냐 이 말이야 게임에는.
112. 아, 그런 거 없어.
어?
여보! 뭐야, 뭐 본드거리 확실하다.
왜 이렇게 까매졌어 얘가?
히어로 조끼 입고 있네. 히어로 슈트.
근데 왜 짐? 야, 히어로면 이겨야지. 맞서 싸워서.
이런 젠장 개무섭네. 여보!
Oh my god.
발목을 쥐 밟으면 어떡해요? 왜? 뭐 지하철 들어온 소리 아니야 이거?
그런 거 같은데?
그 노란 선 뒤로 물러나 주세요 여러분들.
뗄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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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뗄랭.
그 노란 머리 한 칸 뒤로 올라가 주세요. 물러서 주세요. 저 안에 뭐야?
뭐?
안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후레쉬야? 아, 저거 조명이구나.
뭐야? 설마 끝이야?
That is the end. And says that I ride upon the beast.
아이씨. 우린 뭐 캐주얼 게임 가지고 무섭다고 지금. 그러면? 단편 영화를 봐야 이해하기 쉽다고요?
단편 영화를 보려면은 저작권에 걸릴 거 아니야. 서로 다 검색을 해서 보는 걸로 하시고.